다비리 시발년이 유채비랑 좀 빨아줬더니.
피바다를 만들 준비는 됐소.
아 씨발.
야, 소냐 특성 뭐가더라? 소냐 특성할 때마다 항상 헷갈리네.
얼, 얼굴 무늬.
어, 적 나지보지 탑에 올 거. 그러면 얼굴 무늬가. 좀 적이 빡세면은 막기 가고 아니면 얼굴 무늬 가고 보통 그래.
그래?
브락시스에서는 막기도 많이 가. 발판 위에서 맞다이 하면 막기가 더 좋아서.
음.
아, 햇빛이 저를 공격하는데 이거 컴퓨터 해야 됩니까 제가?
저도 공격당하고 있는데요.
지금 창문으로 햇빛이 진짜 정, 정면으로 공격하는데.
선크림,
커튼 치십시오.
선크림 바르고 싶어.
버튼 없습니다.
저도, 저도 정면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눈부셔, 씨발.
왜죠? 왜죠?
아, 씨발년. 통수 치는 거 봐라, 나지 벗겼는데.
어, 저거 다 관통하네?
뭐가? 불?
어. 마, 함 뜰까? 마. 어, 힐을 주세요.
어, 아, 씨발. 와, 작살 맞췄으면 킬이었는데.
못 맞출 수도 있지. 구슬은 저 혼자 먹는 거죠.
아니, <laughs> 흠.
<laughs>
이거 이렇게 양아치일 수가 없는데.
근데 그러면 모랄이 알렉만 힐해야 되잖아. 어, 별로일 것 같은데.
쌍년이. 어디서 다이다이 질이야.
나지보 병신인가 보네. 어떻게 조지한테 솔킬을 따이지?
쌍년이.
흠.
더한 개년이구나.
어, 알렉스트라자 영웅 피해 이백오십. <laughs>
어, 저 새끼 뭐야. 저 아바투르 새끼야 미쳤나, 저거 뭐야. 뭐야, 이 새끼.
뭐?
<laughs> 뭐야.
뭐지?
뭐야, 아, 안 돼.
어.
병신.
<laughs>
<laughs> 병신.
안 돼. 개딸피다, 아, 진짜.
사, 사실 아바투르 개씹 고수였던 거임.
와.
사실 모든 계산을 끝마치고 돌진했던 거임. <laughs> 오, 용이다. 오, 용 왜 이렇게 못생겼어?
저 용 모션. 존나 이상해, 모션이. 저게 무슨 모션이야?
씨발, 히오스 용 보고 좀 불안불안했는데 그대로 나오네, 미친 새끼들. 아이, 그 시네마틱 용 보고 살짝 불안했는데. 어, 쟤도 변신했다. 오, 씨발, 근데 평타 왜 이렇게 광역이야? 범위 존나 넓네.
아, 뭐야?
아니, 님 그걸 맞춰야죠.
이게 안 맞네.
아니 그 침 그 뭐 넉백을 먹고 한번 끊겼는데 어떻게 그 응? 흐름이 끊기면 안 돼. 그리고 우리 발판 먹히겠는데.
자신 있나? 자신
마
야, 자해 특성 뭐야?
있나?
자신 있나.
자해 특성 뭐야?
다음 특성? 집중 공격함. 맞다이 할 때 좋아.
구슬은 뭐다? 나 혼자 먹는 거다.
음. 그러면 저는 집을 가야겠군. 스택 무난하게 쌓였네. 그 빠데는데 브락시스 나왔대요. 아바투르 있대요. 저 불이 적당히 딜은 나오네.
자신 있나? 자신 있나?
마 함 뜰까?
어?
함 뜰까?
자신 있나?
마. 어 뭐야?
자신 있 없다.
브락시스 발판 게이지가 뭔가 각지게 변했는데.
이거 다 그래요.
존나 각지게 변했는데.
아, 이거 유아이 바뀌었어.
다 그래요.
왜 이래 씨발. 뭔가 더 구려졌잖아 디자인이.
이 말에 이것 좀 먹어주시죠.
뚫어보자. 그 두꺼비를 그렇게 세 개를 다 밟으면 어휴 어휴
어, 씨, 개 아파. 두 개 맞았다, 이냐.
어이,
두 개 맞았다.
어휴
두 개 맞았다.
어이, 어이.
어이 어이.
나를, 나를 비난하지 마라.
뚫어보자 뚫어보자. 저는 위로 가서 공성을 하겠습니다.
오, 야, 씨발, 맹독충 가둔 솜씨 봐라, 작년에.
뿅.
뚫어보자. 아 뭐야? 아씨 포탑 깨졌어 씨. 까비. 혹한의 쐐기
어, 잠깐만. 미안해.
아, 씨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독작살 너프 먹었냐?
미안해.
아직 안 먹었지.
미안해.
아직 안 먹었을걸? 소냐 패치노트 안, 없던데?
오, 세다, 세, 씨발.
오, 오 데미지 강해요.
독작사는 왜 너프를 안 하는 거지?
글쎄요. 지금 안 그래도 소냐가 일 티어, 이, 소냐 지금 다른 근딜들 다 초반에 병신돼가지고 지 혼자 살아남았어.
밸런스, 밸런스가 아니야. 왜 지게 로봇이 있는 것 같지? 뭐지? 기분 탓인가?
그리고 거기 있으면 안 되는데. 뺄 때를 알아야지 이 사람들아.
오우, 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어, 스택 완성 좋아요.
오. 어? 뭐야, 저 새끼 치돌이야?
어, 알라라.
아니, 아, 어, 치, 연운형으로 밀친 거구나.
아니, 아니. 염동력으로 밀치고 번개.
아.
음, 판단 좋은데.
음, 그렇군. 하나 잘할 수도 있지. 이득을 봤는데 이득 본 거 같지가 않다. 레벨 우리가 딸리네.
네가 죽어서 씨발려나. 네가 꼬라박아서 씨발려나.
그렇군, 대단해. 그렇군, 대단해. 그럴 수도 있지.
님들 그거 좀 도와주시죠. 우리 왜 저거를 먹었는데 레벨이 밀리죠? 감사합니다.
글쎄. 글쎄. 아니, 이 새끼들은 하, 좀 뭉쳐주지, 이 투사 새끼들. 이거 어떻게 맞춰야 이게 네 개가 다 맞지? 이거 어떻게 네 개 다 맞추는 방법 있었는데. 씨발.
저 새끼 두꺼비, 두꺼비 그건가?
어, 두꺼비 집은 골리앗 가동. 마, 함 뜰까?
야!
아, 뭐야.
뒤졌나?
아이, 씨발.
죽었군. 하하하.
오,
오, 쟤 데미지 왜 저래? 퀘스트 완료했구나. 어, 뭐지 저 필패 로봇은? 뭐지 저 필승 로봇은? 뭐지? 뭐지?
세븐? 흠. 어, 얘 뭐야?
뭐지 쟤?
얘, 얘 진짜 뭐지?
<laughs> 뭐지 쟤?
대가리?
뭐지?
대가리? 대가리?
뭐지 방금 릴이 뭐지? 뭐지?
아바투르 개새끼야!
<laughs> 내가 줄 수 있는 건 없다.
아, 씨발, 왜 이렇게
살았네. 어, 죽었네. 아니, 살았네. 아, 죽었네.
아직 아니다, 이 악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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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왜, 왜 달려가?
아야, 이거 뭐, 못 살았어, 어차피.
내가, 내가 가서 살릴 수 있는데.
못 살아. 쟤, 쟤 그거 타고 왔잖아.
아니, 아니.
탈 거 타고 왔어, 이년아, 씨발. 니가 오리슬로 전에 죽었어.
아니, 염동력 썼잖아. 탈 거 내렸어, 쟤. 염동력 썼어.
그래?
염동력, 염동력으로 니한테 다가간 거야.
내가.
그러면 그냥 달리면.
님님님님 여기 여기 저 저 저 겁없는 누구야? 저 알라라크를 한번 뭐야 보시네?
저는 캠프를 먹는 데스.
저 저 겁없는 나지보를 한번.
아니, 그런, 그 정도는 솔킬 하셔야지. 그냥 좀비배 같이 버리시네.
혹!
<laughs>
저그 수용실이 열렸습니다. 적에게 향하는 저그 병력이 더 많습니다.
구슬이 필요한데 구슬.
어,
아, 아,
<laughs> 아, 씨발, 왜 이렇게 렉 걸려?
아. 어, 두꺼비 봐. 존나 무서워.
야, 얘 십삼 렙 쓰면 뭐하더라?
어, 뚝배기
어?
뭐하냐? 빨리, 빨리.
깨져 볼래요?
십삼 렙? 그 독작사가 쓰면은 작살 쿨감가.
뭐야, 왜 삼 초가 안 돼?
어, 뭐지 저 지게 로봇은?
어, 어, 살려줘. 아니! <laughs> 아니, 둘 다 잡는 건데 그렇게 <laughs> 둘 다 놓치면 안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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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내, 난 내 앞에 알렉만 보여.
아, 나 미치겠네.
음,
저는 튀겠습니다.
핵각은 아니고.
만화가 없기 때문이지. 여기서 귀환 타면 기적같이 갈 수 있겠지?
아, 안 오네.
응? 내가 이런 귀환은 얼마나 어? 발미에 칼같이 잡는데.
다이닝 거 혼자 구슬을 날렘 해버리시면.
일로 오시죠. 어,
끼오!
님? 전 들어가지 않을 것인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꺼져!
아씨. 아, 맞다. 이거 상향 먹었지. 응.
어,
어? 쐐기 이제 공격 범위도 보여주네. 음, 짧은 데스. 올라오는 시간이 천만 년인 데스.
어, 너 왜, 너 거기서 뭐하니?
안녕. 안녕.
톡!
안녕. 안녕. <laughs>
아주 인상적이구나. 어,
님 딱 속박 한번 딱 먹여보시죠. 어? 너, 너, 너는 방금 어? 생존기를 뺐어, 씨발년아.
아주 인상적이구나.
저는 공성을 할 겁니다.
나 궁금한 게 여기에 요 포탑은 왜 있는 걸까요?
글쎄요. 부셔오면 알지 않을까요?
칠하고 있는 거죠. 으아!
칠하고 있는 거지. <laughs> 칠하고 있는 거지, 칠하고.
그러네.
어? 이기는 팀이에요. 경험치를 더 가져가라고 이렇게 있는 거지.
어, 나, 나 브락시스에서 리얼 이거 처음으로 부숴보는 것 같아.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아, 씨발. 갈망의 한기 뒤를 한번 쫙 볼까요? 오, 존나 쎄. 들어간 거 맞나? 이게 더 나올 텐데. 아, 뭐야. 설명이 바뀌었네. 영웅, 영웅에게로. 씨발. <laughs> 설명이 바뀌어버렸네. 원래 적한테만 들어가게 돼 있던 거, 그 뭐고, 모든 적한테 들어간다고 패치, 패치한다고 했더니, 씨발.
어,
그걸 없애버리고 영웅한테 들어간다고 설명을 바꿔버렸어.
뭐지 저 아바투르는?
개새끼들.
뭐지 얘?
너무 사기였나 보다. 아, 이거 추가디 들어가면 안 돼.
아, 뭐야.
존나 세. 어우, 수룡 봐. 어우, 미개, 씨발.
아, 한번 하시죠. 아,
어, 어. 야, 너 그거 뺐냐? 어? 너 그거 뺐냐? 씨발.
<laughs> 지옥 씨씨.
이겼네.
이제 고양이랑
아바투르 저 개새끼 왜 저기 있어?
어, 쟤 뭐야, 쟤 뭐야.
<laughs> 적핵을 공격하고 있는 <laughs> 기적의 아바투르.
최고의 플레이어.
어?
음?
이제 이것도 아나운서 생겼네?
음.